안녕하세요, 김명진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 2020년 코로나로 힘든 한 해가 가고 지금 밤 9시 21분입니다. 동부 시간으로 밤 9시 21분이고요. 올해는 참 많은 챌린지가 있었고 내년에는 다들 캐나다에 성공 정착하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캐나다의 땅끝 마을인 포인트 필리에 다녀왔습니다. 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거는 저의 출근길인데요. 지금 출근길에 보시면 오른쪽에 greenhouse 있는 걸 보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빛이 저렇게 노랗게 돼 있죠. 저게 야채를 기르는 LED light라고 그래요. 그래서 HPS light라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도입이 됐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보라색 그 불이 있는데 이걸로 이게 야간 조명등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역시 불을 비추면서 이렇게 작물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눈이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눈길을 이제 저기 다니고 있는데 이게 오전 6시입니다. 제가 일찍 출근을 했고요. 제가 근무하는 회사는 3교대이기 때문에 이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아침에 종종 그 야간 shift를 보기 위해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저 그 보라색 라이트가 있는데 이게 그 리밍턴에서만 볼 수 있는, 리밍턴 킹스빌에서만 볼 수 있는 저런 풍경입니다. 12월 1일 5시 58분 위도 42도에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저희 집에서 리밍턴 하이웨이 77으로 나오는 길이고요. 여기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제 농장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예. 그 눈이 많이 와서 이제 미끄러운데 사륜 구동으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게 보시면 리밍턴 뭐 아주 아름답죠. 이렇게 불도 불빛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오로라, 북극 오로라가 아닙니다. 예, 저희 동네의 모습이고요. 야간 조명으로 이렇게 겨울에도 엄청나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께서 한국에서는 보시지 못했던 그런 광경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이제 오전 6시 이제 다 돼가면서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가 바로 리밍턴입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greenhouse 이렇게 싹 지나갔고요. 여기 왼쪽에도 저 greenhouse 그 온실이 저렇게 빛을 내고 있습니다. 저게 전부 greenhouse입니다. 네, greenhouse에 그 불 환하게 비친 거 보이시죠? 저렇게 이제 작물이 자라고 있고요. 실제로 빛이 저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53km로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제가 종종 이렇게 6시에 출근을 하고 있고, 이것도 greenhouse, 오른쪽 greenhouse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greenhouse는 이렇게 큽니다. 네, 이게 굉장히 큰, 이게 비닐이 아니라 통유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동네인데요. 이게 리밍턴이죠. 이게 주거지대를 보여드리려고 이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제가 이제 신축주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서 이제 후진해서 꺾는 것을 이제 보여드립니다. 네, 그 내비게이션에 그 대쉬캠 기능이 있어서 가민 대쉬캠이고요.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요게 이제 신축주택인데요. 저희가 이제 살려고 그러는 집이 이제 여기 이제 신축주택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3월 달에 한 50만 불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덮치는 바람에 여기 그 제일 까만 집, 요 끝에 집을 저희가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3월 달에 50만 불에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60만 불 됐는데 저는 이제 코로나가 오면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올랐어요. 그래서 저 집을 샀으면 이제 10만 불이 이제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택들을 이제 나무로 목조 주택을 이렇게 많이 짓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이렇게 two garage 요런 하우스들이 대략 지금 65만 불, 캐나다 돈으로 65만 불, 그래서 한국 돈으로 한 6억 정도 이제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지금 그 땅끝 마을로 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합니다. 우회전을 해서 이제 다시 좌회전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스쿨버스도 이렇게 다니고요. 아마 몇몇 분들께서 이제 리밍턴에 오래 사시지 않은 분들, 그러니까 한 12년, 저는 12년 살았는데 이게 리밍턴의 구석구석을 보기에는 이제 저는 여기서 오래 살았고 또 여러 군데를 다 알기 때문에 이렇게 좀 좋은 데를, 그 풍경을 이제 좋은 풍경을 이제 골라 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가시다 보면 이제 골프장이 있어요. 이제 주거 지역에서 골프장이 기껏해야 차로 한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시면은 첫 번째가 이제 교회고요. 저희가 이제 그 윈저에서 교회를 다니는데 이제 리밍턴에서 이제 있게 될 경우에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좀 가시다 보면 이제 골프장 나와요. 지금 뭐 겨울이라서 이렇게 딱히 이게 뭐 그건 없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리숄 골프 클럽이 있고, 거기서 이제 그 퇴근하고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좀 있으면 골프장이 나오고요. 네. 여기가 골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골프 치고 이제 카트로 하고, 그래서 이제 골프장이 나오고, 왼쪽을 이제 보시면 그쪽은 이제 조금 더 가다 보면 거기서 이제 고카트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카트장 있어서 그게 그 미니 레이싱 같은 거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여름에 그런 것도 제공이 되고요. 네, 여기 골프장이죠. 오른쪽은. 네, 여기가 고카트, 여기 보시면 이제 고카트장이고요. 여기서 이제 자동차들 이렇게 레이싱하는 그런 뭐 아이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조금 더 가다 보면 베스트 웨스턴이라는 호텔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이나 뭐 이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 수영장이 있고 실내 수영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뭐 당구를 칠 수 있고 탁구도 칠 수 있고 배드민턴도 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미니 저기 워터파크 리조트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시다 보면 이게 포인트 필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배들을 이렇게 많이 이제 갖다 놓았는데 겨울이라서 이제 정박에서 다 빠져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이제 레이크 이리, 그러니까 이리 호수예요. 오늘 날씨가 거의 영상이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막 춥다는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바람도 뭐 거의 안 불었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제 RV 이런 저기 트레일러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가 정말 진짜 관광 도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소풍도 하고 제가 이제 왼쪽으로 꺾어서 RV park 캠핑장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 프레디라고 해서 여기 그 poultry, 그러니까 생선 되게 잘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훈제 음식도 이렇게 해서 팔고 있고, 이게 저희가 뭐 여름에 항상 가던 캠핑장입니다. 집에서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이제 45km로 이제 가고 좌회전하면 여기서 캠핑 트레일러를 팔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박, 이제 오랫동안 이제 그 해놓고 이제 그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 있고, 이렇게 이제 캠핑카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스투전 우드 RV라는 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트레일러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 지나가면은 이제 아주 재밌는 그 RV 캠핑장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여기 이제 그 집처럼 이렇게 그 트레일러를 놓고 할 수 있는 그런 데도 있고요. garage도 이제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 퇴근하고 출퇴근을 아예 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참 재밌게 놀았습니다. 집에서 뭐 5분 거리에 뭐 골프장, 고카트 그때 뭐 다 있으니까, 뭐 그리고 여기서 자전거도 타고 그러니까 뭐 집이 뭐 이런 데 있다고 그러면 뭐 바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재밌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Lake 1이고요. 뭐 지금 뭐 이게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런데 날씨만 좋으면 이제 엄청나게 여기가 저기 뭐야 경관이 좋아요. 네, 그래서 이게 좌회전을 하면서 저는 이제 포인트 필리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팔고요. 맛있어요, 여기. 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그 시크릿 포인트 필리 이제 드라이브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보통 관광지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집을 사서 여름에만 이렇게 렌트를 주고 그래요. 그래서 그 뭐 리조트처럼 집을 이렇게 안에는 뭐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달씩 장기 렌트를 주기도 하고 이제 그렇더라고요. Vacation rent. 그래서 이제 이 길을 타고 이제 쭉 갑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 필리 국립공원의 내셔널 파크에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동네 투어를 진작에 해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좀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한번 그 동네 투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 가민 내비게이션이 이제 이게 HD로 녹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화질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 굉장히 그 동네가 뚜렷하게 잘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제가 이제 57km로 열심히 55km 가고 있어요. 가속하면 안 되죠. 52km. 네네. 그래서 위도는 41도, 42도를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이제 4도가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의 입구를 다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리밍턴으로 이제 이사를 온 거는 이제 2009년도였어요. 그래서 2008년도 1월에 이제 캐나다에 랜딩을 했고요. 그때 이제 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브프라임 모기지, 빅3의 몰락으로 지금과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들 직장 layoff하고 뭐 실업률 15%고 이런데 농장만 이렇게 바쁘더라고요. 사실 농장은 오늘도 12월 31일 오늘도 일했습니다. 뭐 거의 매일 일하고 크리스마스 때만 잠깐 쉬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매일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저희 동네에 있다는 것은 참 좋은 일 같습니다. 저는 이제 뭐 관리자로 계속 저기 잡을 옮겨 다녔는데 제가 이제 다른 직장 알아보면서 이제 그 공백 기간에 팜에서도 제너럴 워커로 또 일을 했어요. 그래서 뭐 한 일주일에 한 600불, 700불씩 그래도 이제 괜찮게 또 페이를 가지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기본적인 돈을 많이 안 까먹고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이제 저희가 리밍턴에 사는 저는 참 많이 든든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항상 잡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잡을 알아보는 도중에도 계속 일을 하고, 캐나다에서는 이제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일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한 1년 시즌권을 샀어요. 그래서 여기 탭을 찍고 이제 들어가면 이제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고 있고요. 여기를 이제 보통 자전거 타고 가거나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파크 오리엔테이션 있습니다. 그 파크 오리엔테이션에서 이제 트럭에서 이제 차를 이제 자전거를 꺼내서 저기서부터 이제 그 자전거 라이드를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계속 가다 보면 이제 파크 오리엔테이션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트레일이 있어서 이게 여러분들 저희 동네에서 저희 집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산책도 할 수 있고 뭐 자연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work life balance를 이제 이루면서 이제 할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겁니다. 저희 이제 여기서 바람도 쐬고 아저씨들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잠깐 섰는데 이렇게 하면서 뛰어가서 서로 이렇게 운동도 하고 그러죠. 저렇게 트레일이 잘 돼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갑니다. 지금 코로나인데 지금 포인트 필리는 개방이 돼 있고요. 지금 개방이 돼 있는 중에 그 전망대하고 땅끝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버스는 운행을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visitor center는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파킹 그쪽 그 비치는 다 폐쇄를 해가지고 그 게이트가 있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고, 뭐 끊임없이 땅끝을 향해서 이렇게 갑니다. 예, 그 9시 7분 현재 아침이었고요. 제가 작년에도 이제 비바람이 치는데 자전거 타고 그 속을 뚫고 들어가서 신년 인사 메시지를 했습니다. 그 캐나다 이민을 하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이 되고자 제가 여기서 캐나다의 최남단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캐나다에서 제일 남쪽에서 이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화면을 바꿔서 보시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Thursday, 이제 Friday, Saturday, Friday가 1월 1일이고요. 1월 2일, 2월 3일, 1월 4일, 1월 5일, 1월 6일, 1월 7일까지 전부 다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영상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밍턴은 지역적 위치로 윈저 북쪽에 윈저에서 42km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계속해서 갑니다. 이렇게 가요. 조금 속력을 내고 있어요. 네, 40km로 가야죠. 차가 전혀 없네요. 여기 왼쪽에서 이제 피크닉인데, 여기도 피크닉 테이블에서 피크닉도 하고, 이제 오른쪽에 여기를 넘어가면서 저기, 예, 그런데 오른쪽을 넘어가게 되면 이제 또 비치가 있고, 여기 백서 사람들이 놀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피크닉 장소가 있고요. 거의 한 150명 이렇게 모입니다. 왼쪽은 이제 여기가 marsh라는 데인데 늪지대입니다. 그래서 여기 전망대가, 작은 전망대가 있었는데 저 전망대가 유일한 그 전망대였어요. 근데 이제 저쪽 여기서 카누 카약도 타고요. 여기는 뭐 나름대로 이렇게 길게 이제 산책하는 아주 도로로서 아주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차를 타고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 보겠습니다.
예, 포인트 필리 국립공원을 지금 요목조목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뭐 직접 여러분들이 가보시진 않았지만 이게 저희 리밍턴의 분위기를 대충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한 곳에서, 이 동네 한 곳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타벅스도 있고요. 팀홀튼 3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월마트 있고, 그 다음에 소스, 스테이플스, 그 다음에 이제 그 위너스라고 이제 옷 할인 매장 있고, 프레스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쇼퍼스 드럭 마트, 그 다음 렉셀 드럭스토어, 그다음에 병원, 종합병원, 저희 뭐 이 안에서 뭐 거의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캠핑장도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서는 또 오두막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시 지금 닫은 상태이지만 레드로만 상향돼도 이 그 캐빈은 항상 오픈입니다. 예, 연중 그 365일 다 오픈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출 일몰을 보려고 12월 31일에서 1월 2일 날 캠핑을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여기가 또 이제 실내 그 난방이 되기 때문에 실내 난방이 돼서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겨울이라도 충분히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잘 돼 있고요. 네, 여기서 뭐 각종이 다 이제 캠핑장이고요. 저는 포인트 필리 사랑합니다. 그래서 1년 정기권 끊었고요. 두 분이서 아이들 데리고 오시면 이제 12불 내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미니밴에 이제 사람 여러 명 타면 이제 18불에서 20불 내셔야 되는데, 정기권 끊으시면은 이제 75불? 네, 그 정도면은 이제 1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이 있으면은 이제 정기권을 끊으면 이득입니다. 저희는 뭐 저희 아들하고 뭐 거의 매일 갔어요. 그래서 매일 가서 자전거 타고 이제 트레일하고 이제 그랬거든요. 농장 일을 이제 하시려는 분들께서 체력이 이제 많이 좀 보강을 하셔야겠다 하시면 여기서 열심히 걸으시고 또 조깅도 하시고 그리고 자전거도 타시면은 많이 좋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그 visitor center, habitat, 그러니까 이제 뭐 원주민 서식지 이렇게 있고요. 그냥 저는 지나쳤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뭐 나무로 막 지어놓은 거 있는데 거기 안에 뭐 나름 박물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가고요. 저는 항상 이 오른쪽 지금 막혀 있는데 여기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뭐 큰 모임 이렇게 캠핑 또 쳤고, 그리고 이제 그 야외 모임 그런 행사, 각종 행사, 이제 단체 행사 같은 거는 다 저쪽에서 했습니다. 네네.
계속 이렇게 갑니다. 끝이 없어요. 네. 여기가 대략 한 11km, 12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저 입구에서 완전 끝까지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집과 이제 불과 10분밖에 안 걸리지만 또 공원에서 또 공원은 끝까지 가는 데는 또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장시간 걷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연과 함께 열심히 이제 걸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41.94도 이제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네요. 그러니까 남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41.93도죠. 그래서 45, 29 이렇게 쭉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캐나다의 최남단인 것이죠. 네, 어떻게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이 힐링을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왼쪽으로 이제 제가 갈 건데요. 캠프 헨리. 여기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캠핑장이에요. 하루에 120불이고요. 바깥에서 이제 propane으로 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이게 지금 오늘 닫혔는데 코로나 때문에 닫힌 거죠. 왼쪽하고 오른쪽에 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사무실이고 저쪽 끝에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무슨 행사도 하고, 그다음에 어린 아이들 이제 또 리더십 프로그램 캠핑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파크 예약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 네, 저희 동네에 국립공원이 있다 보니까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계속 갑니다. 캠프 헨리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네. 웨스트비치도 항상 가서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랬었죠. 네, 계속 갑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2분 28초만 더 가면 이제 캐나다 땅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제 보통 버스를 타고 이제 셔틀을 타고 가게 되는데, 겨울에는 이게 막 닫혀 있기 때문에 2.4km 팁으로 이렇게 계속 가게 됩니다. 계속 가면 좀 있으면 이제 끝이 나옵니다. 네, 저는 이 포인트 필리 가는 걸 너무 좋아해서, 여기 3월 달에 이제 지나가면 그 타조가 이제, 타조가 아니고 이제 칠면조, 야생 칠면조들이 이렇게 다녀요. 걸어 다녀요. 그러면 잠깐 서서 그 칠면조들이 걸어가게 이제 놔주고요. 예. 끝까지 이제 가야죠. 이제 41.92. 열심히 이제 이렇게 갑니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그 포인트 필리로 캐나다에 오셔서 한번 놀러 오세요. 이쪽으로 놀러 오시고 제가 시간이 되면 마중 나가겠습니다. 네. 거의 다 왔어요. 여기에 이제 내리면 전망대가 나오거든요. 이제 땅끝이 이제 있고 거의 다 온 거죠. 이제 30km로 이제 줄였어요. 30km로 줄이라고 해서 줄였죠, 제가. 이제 다 왔습니다. 네, 여기 보통 걸어가거나 자전거 타고 이제 저희 아이들하고 끝까지 이제 갔었거든요. 땀 엄청납니다, 여기 자전거 타고 가면. 네, 여기서 이제 우회전 꺾으면 바로 이런 곳이 나옵니다. 네, 이거 인사는 요 다음 영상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포인트 필리 국립공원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네, 저는 이제 그 리밍턴에 살고 있고 윈저에서는 2009년 8월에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1년 8개월 윈저를 살고 이사를 왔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1000명 구독자의 4분의 1을 1년 만에 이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